네, 오구 B타입 현관에 와 있습니다. 오구 B타입 현관은요, 양쪽이 다 신발장이에요. 한번 보세요. 어떤지.
어, 괜찮네요. 이 이십사 평의 양쪽에 신발장 있는 거는 이게 처음인데, 아까 저기는 워크인 창고가 있었고 여기는 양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네요.
예전? 음. 음, 음. 그쵸. 네네.
이렇게.
음, 그래서 신발이 많으신 분들은 또 요걸 좋아하시죠.
음. 아니 근데 이거는 이십사 평 정도면은 하나는 신발장으로 쓰시고 하나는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예, 유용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게 하셔도 되세요. 네, 네, 맞아요.
네.
그거는 취향별로 신발장을 다 쓰셔도 되시고 한쪽은 수납장을 써도 되시고 손님의 취향별로 쓰세요.
아 근데 이게 다른 이십사 평에서 볼 수 없는 유일무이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샤 먼지 빨아들이는 것 같은데 여기도 하나, 여기 카메라 잠깐만 비춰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야, 이걸로 이렇게 이제 바깥에서 뭐 외부 먼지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옷, 옷에서 윙 해가지고, 예,
음. 이거하고 세트예요. 그래서 딱 현관에서부터 그냥 아예 먼지를 싹 빨아들이고 들어가니까 깔끔한 엄마들은 좋아하죠.
예, 네. 이거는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삼십 평 대도 이런 게 없는 집이 훨씬 많습니다.
많아요.
예, 예, 네,
요거는 최근에 나온 거예요. 자, 여기 첫 번째 작은 방에 나와 있어요.
네,
여기 오구 B타입 첫 번째 작은 방인데 요거 사이즈 어떠세요?
네. 아, 이 정, 이 정도면은 잘 나왔어요. 아마 이 옆에 방이 조금 작을 것 같아요.
음.
이 방이 조금 더 커 보이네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는 작은 방 두 개를 똑같은 사이즈로 한 게 아니라 하나는 살짝 더 크게 하고 하나는 살짝 작게 하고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해놨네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 점 육 나왔어요. 여기에서 저기까지 이 점 구 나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공용 화장실.
오.
여기도 A하고 B하고 큰 차이점은 없어요.
음. 음. 네.
화장실은 삼십 평대든 이십 평대든 큰 차이가 없이, 음, 동등하죠.
역시, 역시 잘 뽑았네요. 이렇게 보면, 오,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아, 콘센트 같은 것도 잘 돼 있고, 네, 타월도 그렇고, 예, 잘 뽑았습니다.
음. 음. 지금 사시는 곳하고 화장실은 크게 차이 나는 점이 없죠.
그 평수에서 오는 약간의 공간감의 차이는 있는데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나온 건 맞아요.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음. 네, 그래서 공용 화장실 봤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 이 점 구, 이 점 육 A타입하고 똑같고요. 두 번째 작은 방 가볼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오. 네.
요게 이제 옆에 방보다 약간 사이즈가 작은 감은 있기는 한데 요것도 우리 사이즈 먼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여기서 저기까지 이 점 사고요. 음, 여기서 저기까지는 똑같이 이 점 구예요.
그럼 여기 공간만 살짝 작은 거네요.
네, 맞아요.
아, 원래 이십사 평 방, 작은 방 크기는요, 이게 정상이에요.
네네. 네네.
저기 옆방이 이십사 평 치고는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게 살짝 크게 나온 거죠.
제가 살아봤으니까 알아요, 이거는.
음, 살아보신 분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네. 이건 제가 확실히 이야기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이십사 평의 정상이고요.
네.
이게 이십사 평 치고는 비정상적으로 크게 나온 거예요.
음, 지금 우리가 예전에 이십사 평 사시던 분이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사이즈를.
예. 음. 네. 네.
자, 여기에서 조금 더 크면은 안방이 되는 거죠. 지금 살아보신 분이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A하고 B하고 똑같이 이쪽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네. 아, 이거 참 잘 나왔네요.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아까 그 A하고 B하고 똑같죠.
야. 네. 네.
사이즈가 똑같고 위치도 똑같이 되어 있어요.
네. 아, 근데 여러분 하나 아셔야 될 것이 이십사 평에 팬트리 없는 집이 훨씬 많아요. 요 팬트리가 없으면은요, 이 많은 이 짐들 방 하나를 창고로 써야 돼요.
이 크기는 이십사 평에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전에 살았던 집을 선택한 이유가 그 팬트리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선택을 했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게 이십사 평 치고는 드물게 팬트리가 큰 편이에요.
네, 맞아요.
예.
우리 한번 그럼 사이즈 재볼까요?
네, 제가 빠져드릴게요.
네.
네.
<laughs> 여기에서 저기까지 일 점 오 나왔고요. 여기서 저기까지 일 점 이 나왔어요.
청소기 같은 것도 이렇게 팬트리가 없으면 방에다가 막 처박아 놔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청소기도 이렇게 다 수납할 수 있고, 예.
음, 길게 수납할 수 있도록 여기를 길게 하, 해놨어요.
음, 음.
빼놨어요.
구조를 참 잘 뽑았네요.
네네.
네.
자, 여기 B타입 거실이에요. B타입하고 A타입하고 사이즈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나요?
차이가 주방이 조금 더 살짝 큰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얘가 좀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예, 예, 예.
예, 왜냐면은 거실하고 주방하고 같은 동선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가 더 넓잖아요.
큰, 네. 네. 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넓은 느낌이 나거든요.
아, 근데 살짝 더 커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바깥에. 야, 진짜 수목원 같아요. 이, 이거는 구축에서는 느낄 수가 없어요, 이런 거는. 네.
음, 음. 그리고 여기 지금 창도 넓게 나왔는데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저기까지. 네, 삼 점 오. 아까 A타입하고 사이즈 똑같았어요. 여기에서 저기까지. 저 커튼 좀 이렇게 잡아주시겠어요?
음, 네. 네.
네, 삼 점 영 나왔어요. 아까 A하고 B하고 거실 사이즈는 똑같고 이제 주방이 조금 B가 넓어졌어요.
아, 주방이 더 커서 이게 크게 느껴지는구나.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아까 A보다 이쪽 공간이 더 넓죠.
예, 예. 확실히 이쪽 공간이 조금 더 넓네요.
네, 네. 그래서 B타입의 특징은 A타입보다 주방이 이쪽 공간이 더 넓다.
네.
그게 B타입의 특징인데 지금 예전에 사셨던 그 공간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많이 나지 않죠.
음, 네. 네. 예, 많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음, 어, A타입하고 B타입하고 우리가 샘플하우스를 봤을 때는 A타입이 더 화사해 보이고 화려해 보일 수는 있어요.
네.
이 비스코프 냉장고가 얘는 지금 색깔을 통일감을 줬는데 아까 거기는 색깔을 좀 화사한 색깔을 넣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좀 느낌은 달라 보일 수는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주님들께 꼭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거, 이거 냉장고 두 개 들어가는 거, 이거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너무 매력적이고 좋아요. 저는
아니, 원래 이십사 평에 냉장고 하나 들어가요. 여기서 조리하다가 저기 뛰어가지고 김치 냉장고에서 뭐 하나 꺼내와서 <laughs> 다시 또 넣고.
그러니까. 음, 음, 음.
네.
자, 얘가 전체적으로 주방은 넓은데 창문이 없어요.
네. 네. 아.
A는 이쪽에 창문이 있었는데 여기는 창문이 없어요.
네. 아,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인테리어의 끝은 뭐다?
네. 조명이다.
조명으로 마무리하면 되죠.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이니까는 여기 창이 있네요.
음, 음.
맞바람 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이쪽에 없는 창은 이 다용도실에 창이 있으니까 그걸로 대체를 해도 되고 조명으로 이쁘게 마무리를 하자, 그 얘기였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옆에 세탁실로 가볼게요.
네.
예, 세탁실에 왔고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A타입하고 B타입의 또 차이점이 이거예요. 아까 A타입은 나란히 났는데 얘는 하나만 놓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대신 주방이 크네요.
네네.
주방이 크고 여기서 하나 놓고 이걸 접으면은 세로로 두 개 놓고 요 공간으로 옆에 붙이면 여기 쓰레기 분리수거로 세워도 되고.
음. 네. 그리고 지금 얘를 가운데 놔서 그렇지 솔직히 우리 이렇게 사용 안 하죠.
네. 음.
한쪽으로 붙이잖아요.
네.
붙이면은 공간이 한 이 정도 여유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를 음.
지금 공간이 이 정도 있고 여기서 카메라 한번 비춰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있고 요쪽에도 또 공간이 이 정도 또 있어요.
음, 음. 근데 보통은 우리가 한쪽으로 밀죠.
예. 네.
저쪽으로 밀던가 이쪽으로 밀던가.
네.
그러면은 이만큼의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걸 또 접을 수도 있게 되어 있네요.
네, 네, 그렇게 돼 있어요.
접어가지고 이게 세로로 세워도 되고.
네, 맞아요.
네. 자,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아까 A타입이 워낙 크게 나와서 그런 거지 이게 정상이에요.
그렇죠.
이십사 평 다른 아파트 가보시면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를 잘 아실 거예요.
여기 사신 분이 얘기하니까 저는 인정합니다.
네. 자, 살아본 사람. 네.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자, 안방에 왔고요. 우리 B타입의 특징은 사이즈는 거의 A하고 B하고 비슷한데 이렇게 안방에 창이 있어요.
네.
B타입은. A타입은 창이 없고. 요거 어떠세요?
아, 저는 안방에 이런 창 있는 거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창 있는 거. 음, 환기 때문에.
네, 저거 이거는 아마 살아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요즘은 이제 안방에 장롱을 안 놓고 방을 하나를 드레스룸을 쓰던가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방에 창이 있으면은 환기가 되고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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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여기서 저기까지. 네, 여기서 저기까지는 삼 점 오 나왔고요. 여기서 저기까지. 네, 이 점 팔 나왔습니다. 사이즈 확인해 보시고 요쪽 드레스룸으로 가볼게요.
네.
네, 여기도 A하고 똑같이 화장대 있고 이렇게 수납 서랍장 있고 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화장대 있고 여기 열면은 이렇게 드레스.
그렇죠. 이십사 평 드레스룸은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음, 요게 정상인 사이즈고 아까 A타입이 크게 났고
예, 이게 정상이에요. A타입이 비정상적으로 큰 거였죠.
예전에 사시던 드레스룸 사이즈가 요 정도셨나요?
예, 딱 이 정도였습니다. 예.
예, 예. A가 크게 나왔고 요거는 원래 기존의 드레스룸 사이즈라는 거.
예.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행거를 짜가지고 외투도 걸고 뭐 옷도 걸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네네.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예. 네. 엘리프가 가만 보니까는요, 다 평등한데, 이거, 이거는 평등하게 해놨어요. 나머지는 다 엘리프가 정말 구조를 우월하게 잘 뽑았네요.
음, 근데 요거는 평등하게, 다른 거는 더 우월하다.
예. 궁금하시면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우월하게 잘 뽑았어요.
그리고 이십 평대 사신 분이 얘기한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아까 화장실 보니까 이거는 공간은 다른 이십사 평들이랑 예, 거의 비슷하게 잘 꾸며놨어요.
네. 네네. 음, 음.
예.
지었고 다른 이십사 평하고 화장실 사이즈는 비슷하다.
예. 네. 거의 제가 볼 때는 평등합니다.
음.
화장실은 평등해요.
네, 평등. 평등은 화장실은 근데 뭐 삼십 평, 사십 평, 이십 평 거의 평등해요.
예. 음. 네. 예.
특별하게 잘 빼진 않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방에 B타입도 이렇게 발코니가 되어 있어요.
음. 네. 역시 신축이라 그런지 발코니도 바깥에 창밖에 보이는 풍경이 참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A타입처럼 얘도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돼 있고, 여기 화초 키우신 분들은 요만한 베란다라도 있어야지 없으면 너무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예전에 사시는데도 베란다는 있었죠.
네.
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죠.
네, 거의 비슷합니다.
네, 네.
네. B타입이 A타입보다 수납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은요, 그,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팬트리를 이불장이나 뭐 계절 옷 같은 것도 수납하시면 되고요.
네. 음. 네.
수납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냉장고 자리가 다른 이십사 평과 다르게, 자, 냉장고 자리가 두 개니까는요, 여기다가 문을 다셔 가지고 시스템 선반을 놓고 여기를 팬트리로 쓰셔도 돼요.
네. 그쵸.
여기 제일 풍경채 같은 큰 아파트 삼십구 평은요, 주방에 이렇게 진짜 실제로 팬트리가 돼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불장으로 쓰셔도 되고 뭐 팬트리도 쓰셔도 되고.
음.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냉장고, 김치냉장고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 안에다가 시스템 선반을 달고 문을 달고 그래서 수납장으로 쓰시고 그렇게 얘를 팬트리로 쓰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사이즈가 더 넓어요. 많이 넓기 때문에 요 팬트리 공간을 드레스룸 겸용으로 쓰시면 되세요. 그리고 요 시스템 선반은 얘가 빠지니까 행거 거는 걸로도 개조를 해서 옷을 걸고 수납을 하고 이불도 놓고 그러면은 이 공간이 드레스룸으로 충분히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우리 원주민분의 얘기였습니다.
공간이 충분히 여기는 넓으니까 여름에는 겨울옷을 다 집어넣고 또 겨울에는 여름옷을 다 집어넣고 자주 쓰는 건 저기다 걸어놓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활용하면 딱 좋죠. A타입하고 B타입은 B타입에 비해서 A타입이 수납 공간이 좀 많은 거잖아요.
네.
그런데 어, 여기 대신에 B타입은 여기가 넓은 거예요.
네.
A타입이 워낙에 잘 나온 거지 우리 기존의 이십사 평형을 치면은 얘도 B타입도 잘 나온 거예요.
네.
B타입이 A타입에 비해서 수납 공간이 작은 공간은 방금 우리 원주민이 얘기하신 그 아이디어로 재창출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대신에 여기를 넉넉하게 쓰시면 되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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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타입을 보시고 오니까는 이게 살짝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부족한 게 아니에요. 훨씬 공간이 넓은 부분이 또 있어요. 그리고 이 옥정뿐만 아니라 다른 신도시 가도 이십사 평에 이 정도면은 잘 나온 거예요. A타입이 너무 잘 나오니까 이게 부족하다고 보일 수가 있는데 부족한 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이걸 아셔야 돼요.
네, 네.
네. 자, 공간 재창출로 얼마든지 이게 꾸밀 수가 있어요. 집을 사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임대나 전세나 월세가 아니잖아요. 내 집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훨씬 더 좋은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원주민 마이콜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마이콜 같아요?
아, 오늘 좋아요. 많은 분들에게 재미를 주셨어요. <laughs> 정말 하이라이트, 옥정 신도시에 하나밖에 없는 평형 이십일 평.
네.
자, 이제 이걸 평가해 주셔야 돼요.
네. 이십일 평은 제가 신랄하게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잘 나왔나?
아니, 잘 나왔으면 잘 나왔다.
응, 응.
나쁘면 나쁘다. 내가 그거는 진짜 내가 확실하게 냉정하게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십일 평 가볼까요?
빨리 가시죠.
네.